자, 두 번째. 확률의 뜻과 성질. 봅시다. 1번부터. 자, 1번부터 보시면 세 지점 A, B, C를 잇는 도로망이 그림과 같다 그랬을 때 A에서 B로, C로 갈 때 B를 지날 확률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A에서 C로 갈 때 B를 지날 확률 됐죠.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일단 먼저 계산을 해야 될 게 확률이 수학적 확률이라는 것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지금부터 하는 게 수학적 확률인데요. 수학적 확률을 계산할 때 우리는 자, 일단 사건이 한 개인 경우가 있고 사건이 두 개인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개 이상인 경우. 근데 거의 두 개니까 자, 이렇게 구분해 볼게요. 자, 그랬을 때 봐봐. 사건 한 개인 경우에는요, 그냥 간단합니다. 얘는 어떤 경우냐면 전체 사건분의 전체 경우의 수겠죠. 그죠? 전체 경우의 수분의 내가 원하는 특정 사건의 경우의 수를 구해주면 될 거예요. 이게 대표적인 수학적 확률입니다. 예를 들어서 주사위 한 개를 던졌어요. 그랬을 때 전체 사건은 몇 개예요? 6개겠죠? 그 중에서 짝수의 눈이 나와요. 2, 4, 6 몇 개예요? 3이죠? 그래서 얼마? 2분의 1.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게 사건 한 개짜리 유형입니다. 자, 근데 잘 봐. 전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주로 나오는 게 뭐가 나오냐면 여기서는 공식을 이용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공식을 이용하는 게 나오는데 공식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는 순열, 그 다음에 조합, 뭐 중복조합, 이런 조합, 뭐 저런 조합, 중복 순열, 중복 조합, 뭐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순열, 조합, 그 다음에 뭐 n factorial 뭐 이런 식으로 등등등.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공식만 알고 있으면 금방 풀 수 있는 것들, 즉 전체 같은 경우에는 구하기가 어렵다, 쉽다? 쉽다라는 겁니다. 됐니? 근데 문제는 이제 특정 사건인 경우죠. 그죠? 자, 특정 사건에서 문제가 조금 어렵게 출제가 된다면 어렵게 나오는 거는 대표적인 게 이제 내가 일일이 세어봐야 하는 경우. 일일이 세어봐야 하는 경우. 결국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경우의 수가 난이도가 높아지더라 라는 거예요. 경우의 수를 구하는 난이도가 높아지면 확률 문제 또한 난이도가 높아지더라. 그냥 자동적으로. 알겠니? 그래서 분자에 들어가는 거, 우리 경우의 수 문제 풀 때 막 했었잖아요. 뭐 케이스 나눠가지고 이런 경우 저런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한 다음에 뭐 다 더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구하는 문제들이 출제가 자주 돼요. 사건 한 개짜리에서는. 아시겠습니까? 근데 뭐 사건 한 개짜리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문제는 이제 사건 두 개짜리죠. 자, 사건 두 개짜리 하는데 첫 번째 많이 쓰이는 거는 덧셈 정리.
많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곱셈 정리 이런 거 많이 씁니다. 근데 곱셈 정리는 이제 뭐 종속 사건의 곱셈 정리가 있고 독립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독립 사건의 곱셈 정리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독립 종속을 배우시고 나서 정리를 한번 하고요. 자, 일단 대표적인 것은 덧셈 정리와 곱셈 정리. 그래서 덧셈 정리는 뭐예요? 사건 A와 B가 별도로 다르게 다르게 일어날 때 그거에 대한 확률을 계산하는 거고, 곱셈 정리 같은 경우에는 이어지는 느낌입니다. 얘를. 그래서 앞 사건의 결과가 뒷 사건과 같이 연계가 되는데, 뭐 이제 나중에 가시게 되면 독립 종속이라는 걸 구분할 때 앞 사건의 결과가 뒷 사건의 결과에 영향을 주면 종속 사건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앞 사건의 결과가 뒷 사건의 결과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 독립 사건이라고 해요. 그거는 나중에 설명을 다시 드릴 거예요. 됐죠? 자, 이렇게 배우는 게 이제 덧셈 정리, 곱셈 정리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마지막으로 또 나오는 게 뭐냐면 바로 그 유명한 조건부 확률이죠. 사건 두 개짜리에서. 그래서 조건부 확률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굉장히 중요해요. 아시겠죠? 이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오케이, 됐지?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수학적 확률을 정리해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1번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 보시면 A라는 것과 B라는 것과 C라는 게 있대요. 지금 A라는 것과 B라는 것과 C라는 게 있는데, 그랬을 때 A에서 C로 갈 때 B를 지날 확률 구해봐라 라는 거지. 그치? 됐니? 오케이? 네. 그럼 어떤 얘기가 돼야 되냐면, 잘 보세요. 전체는 뭐가 돼요? 전체 사건. 분모에 들어갈 것. A에서 C로 갈 때니까 그냥 A에서 C로 가는 게 전체겠죠. 근데 내가 원하는 특정 분자에 들어가야 될 건 뭐예요? 그 중에서 뭐? B를 지날 확률이니까 A에서 B를 거쳐서 C로 가는 경우의 수가 특정 사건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그림에서 전체부터 구해볼게요. 바로. 자, A에서 C로 가는 거 봅시다. 자, A에서 C로 가는 거 여기서인데, 자, 요거를 여기다가 한번 써볼까요? 아, 그냥. 자, 어디 있어? 넓게 써. A에서 C로 가는 전체 사건을 구해볼 텐데요. A에서 C로 가는 방법이 지금 그림을 봤더니 두 가지가 있네요. 어떤 게 있냐면 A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C로 가는 경우가 있죠. 그치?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A에서 B를 거쳐서 C를 가는 경우가 있죠. A에서 B로 거쳐서 C로 가는 경우 몇 가지?
여섯 가지.
그렇죠. 3 곱하기 2, 6가지가 나오네요.
6가지. 됐니? 그러면은 이거 두 개는, 잘 봐. 이거 두 개는 동시에 일어나 아니면은 따로따로 일어나?
따로.
따로따로 일어나니까 덧셈을 해줘야겠죠. 그죠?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요? 10가지가 되는 겁니다. 이 10가지가 뭘로 갑니까? 분모로 가겠네. 분모. 그죠? 근데 그 중에서 특정 사건은 뭐라고 그랬어? A에서 B를 거쳐서 C로 가는 요거죠? 그럼 바로 특정 사건 나왔네요. 몇 가지? 6가지겠죠. 그지? 따라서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는 확률 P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전체 10분의 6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답은 그래서 약분하시면 5분의 3이다까지 이렇게 써지더라 라는 거죠. 되었습니까? 오케이. 됐죠? 이런 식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2번. 자, 2번 보시게 되면 하나의 주사위를 4번 던진대요. 전체는 뭘까요? 전체. 하나의 주사위를 4번 던진대요. 전체 뭐야? 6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6. 4가지. 4번. 그지? 자, 그랬을 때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로 A, B, C, D라 하자. 자, 그러면 잘 봐잉. A-B 곱하기 B-C 곱하기 C-D 곱하기 D-A가 뭐가 아니다? 0이 아닐 확률을 구해봐라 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얘 잘 보세요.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가 0이 아닌 거잖아. 그지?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가 되냐면 얘도 0이 아니고 얘도 0이 아니고 얘도 0이 아니고 얘도 0이 아닌 거죠. 그죠? 이 네 개가 and로 묶인 거지. 다 아닌 거지. 그지? 그럼 잘 봐잉. A와 B는 같지 않고요. B와 C도 같지 않고요. C와 D도 다르고요. D와 A도 다르다의 뜻이에요. 됐어요? 그럼 이 얘기가 무슨 얘기가 돼요? 결론은 A, B, C, D가 모두 다른 숫자여야겠습니다. 라는 거죠. 결론. 이게 특정 사건의 경우의 수가 될 겁니다. 오케이.
아, 근데 이 경우만 있어요? 한 가지 경우가 더 있겠네요. 이 경우만 있어요? 자, 요 경우도 있는데 요 경우도 있는데 다르게 좀 해석해 볼게요. 아닌가? 해석을 잘못했나 보다. 이렇게 써보자. 봐봐. A랑 B가 다른 거죠.
네.
그 다음에 쌤이 해석을 좀 잘못했다. B랑 C가 다른 거죠.
네.
그 다음에 C랑 D가 다른 거고요. D랑 A가 다른 거예요. 그러면 잘 봐. 여기가 다 and, and, and인데 그럼 문제가 되는 부분이 하나가 생겨요. 잘 보세요. A랑 B는 다르죠.
네.
B랑 C도 달라야 돼요.
네.
C랑 D는 다르죠. D랑 A는 달라야 돼요. 그러면 얘랑 얘가 있죠. A는 D랑 다르고요. C도 D랑 달라요. 그럼 바꿔서 얘기하면 얘랑 얘는 같을 수도 있죠.
음.
예를 들어서 여기가 2야. 여기 3이야. 여기 3인데 여기 2죠. 그럼 서로 같아도 돼, 안 돼? 돼요. 얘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그죠? 그럼 문제점이 하나 발생해요. 케이스를 구분해야겠네요. 아까처럼 쓰면 안 되겠네요. 케이스를 구분을 하셔야겠네요. 케이스를 구분하는데 얘는 케이스가 어떻게 구분이 돼야 되냐면 A와 B가 서로, 아이고 B가 아니죠. 같은 경우와 A와 C가 다른 경우 두 가지를 구분을 좀 해주셔야겠네요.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경우부터 좀 생각을 해볼게요. 첫 번째 경우부터 잘 보세요. A랑 C가 같다라는 얘기는요. A랑 C가 같다라는 얘기는 A가 지금 그러면 주사위에서 나올 수 있는 게 1부터 6까지잖아요. 그죠? 그럼 A가 결정이 되면 C도 자동 결정이죠. 그죠? 그럼 뭐가 돼야 돼요? 6가지가 나오겠네요. A가. 마찬가지로 C도 서로 같으니까. 그지? 자, 됐죠? 근데 잘 봐. 똑같은 애야 결국. 1, 1, 2, 2, 3, 3, 4, 4 이런 거잖아. 근데 B는요 두 개랑 달라야죠. 그러니까 뽑을 수 있는 게 몇 가지예요?
네,
5가지죠. 왜냐면 두 개가 똑같으니까. 여기가 2, 2면 나머지 5개 중에 하나 골라주면 되죠? 마찬가지로 D라는 친구도 어떻게 돼요? 5가지가 되겠죠. 얘네 두 개가 서로 같으니까 똑같은 거 하나씩 제외하면 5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경우에서 나오는 게 30 곱하기 5니까 150가지 이렇게 하나 나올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A랑 C가 다른 경우 가볼게요. A랑 C가 다른 경우. 자, 다른 경우라고 하시면 A를 먼저 골라볼게요. 자, A를 먼저 골라보면 A는 뭐가 돼요? 6가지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C를 골라볼게요. C는 A랑 달라야 되죠. 그러니까 몇 개 고를 수 있어요? 5가지 고를 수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B 골라볼게요. B는 A랑 C랑 둘 다 달라야 되죠. 근데 A랑 C가 몇 개씩 나눠 가진 거야? 여기 하나, 여기 하나지. 그럼 남은 게 몇 개야? 4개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얼마? 4를 해줘야 돼요. 4. 됐어요? 마찬가지로 D도, 자, D도 보세요. A랑도 달라야 되고 C랑도 달라야 되잖아요. 근데 얘네 두 개가 서로 다른 거니까 몇 개가 남아있어? 4개가 남아있겠죠. 이렇게. 되었습니까? 자, 따라서 여기서 나오는 게 얼마냐면 6, 5, 30에다가 4, 4, 16을 곱하는 거죠. 그래서 몇 가지? 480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문제에서 원하는 특정 사건의 경우의 수는, 150 더하기 480을 한 거니까 얼마가 돼요? 630가지다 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630가지가 되니까 전체가 몇 가지였어요? 6의 4제곱이었지. 그지? 6의 4제곱은 얼마예요? 너무 먼 숫자예요? 1296이에요? 1296. 오케이? 자, 따라서 내가 구하는 확률은 뭐가 되냐면 1296분의 630이다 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죠? 근데 약분을 해주시면 되니까 약분하시면 답은 얼마냐면 72분의 35다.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겁니다. 자, 이 문제가 이제 내가 아까 얘기했던 사건 한 개짜리 중에서 이 문제가 굳이 유형을 분석해보자면 얘는 사건 한 개짜리예요. 사건. 요 사건밖에 없죠. 요 사건 A. 자, 요걸 만족할 확률. 사건 하나밖에 없는데 사건 한 개짜리 중에서 특정 사건의 경우의 수의 난이도가 높은 경우, 구하는 게 어려운 경우. 대표적인 유형입니다. 이런 거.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더라라는 거예요. 사건 한 개짜리. 알겠죠? 경우의 수 문제예요. 결국 그 확률이라는 것도.
짜증내지 말고. 오케이?
네.
네, 됐죠? 정리 한번 해보시고요. 3번 가겠습니다. 자, 3번. A, B, C, D, E의 5명이 이 순서로 1번부터 5번까지의 번호가 붙어있는 의자에 각각 앉아 있다라고 되어 있대요. 그랬을 때 5명이 1번에서 5번까지의 번호표 중에서 하나를 뽑아 같은 번호가 붙어있는 의자에 다시 앉을 때 A, B, C 세 사람끼리 서로 다른 사람이 앉았던 의자에 앉고 D, E 두 사람끼리는 서로 다른 사람이 앉았던 의자에 앉을 확률을 구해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무슨 뜻이냐면요. 1번부터 2, 3, 4, 5 의자가 5개가 있어요. 5개가 있는데 A, B, C, D 5명이 일단 순서로 각각 앉아있다. 그러면은 지금 앉아있던 게 원래 뭐야? 원래가 A, B, C, D, E 요렇게 여기가 1, 2, 3, 4, 5 이렇게 앉아있었다는 거예요.
네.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요. 5명이 다시 일어나요. 5명이 다시 일어나서 1번부터 5번까지 번호표를 다시 뽑았어. 자, 지금 현재 원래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이 상태에서 약간 변형이 들어가서 A 이렇게 앉아있던 거를 5명이 일어나서 번호표를 다시 뽑은 거야. 번호표를 다시 뽑아서 어떻게 한 거야? 5명한테 다시 앉게 한 거예요. 다시 앉게. 됐니? 그랬을 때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뭐냐면, 잘 봐. 문제에서 원하는 건 A, B, C끼리 서로 다른 의자에, 요 세 명이서 서로 다른 의자에 앉을 확률과 얘네 둘이 앉을 확률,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구해봐라 라는 겁니다.
네.
문제 파악됐어요?
음.
네. 그럼 전체부터 해볼게요. 전체. 전체를 해볼게요. 전체부터 해볼게요. 전체. 전체는 그냥 몇 가지가 되겠어요? 5명이 다시 일어나서 번호를 다시 배열한 거니까 몇 팩?
오케이.
5팩이겠죠? 5팩. 120이니까. 전체. 근데 특정 사건이 뭐가 되는 거냐면 A, B, C가 서로 위치 바꾸는 거고 D, E가 서로 위치 바꾸는 거예요. 자, 그러면 쉬운 거부터 가자. D, E가 서로 다른 자리에 앉을 확률은 몇 가지야? 경우의 수가. 한 가지밖에 없죠. 한 가지. 왜? 그쵸. 둘이 바꾸는 거예요. 자, 얘는 해볼게요. 얘 몇 가지 나오나 볼게요. 얘 몇 가지 나오냐면 두 가지 나오는데요. 첫 번째, 여기에 B 앉았다고 해봅시다. 그럼 여기에 무조건 누가 앉아야 돼요?
C가 앉아야겠죠?
네.
그죠? 그리고 여기에 A가 앉으면 서로 다른 자리에 앉은 거죠.
네.
또 어떤 경우 있어요?
C, A, B,
C, 여기는 A, B. 나머지 있어 없어? 없죠. 그럼 앞에 몇 가지? 두 가지죠. 그럼 특정 사건은 몇 가지? 아니에요. 동시에 일어난다고 했잖아요.
아, 두 가지.
곱하기죠. 그죠? 두 가지입니다. 따라서 확률 P는 얼마가 됩니까? 전체가 120분의 3, 아니 바보. 나도 2 이렇게 되겠지. 그지? 따라서 확률은 얼마? 60분의 1 이렇게 써주시면 답이 나오겠네요. 되셨습니까? 답은 그래서 몇 번? 2번이다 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그지?
네.
네. 자, 4번 볼게요. 자, 4번. 자, 4번 문제 보시게 되면 A, B, C, D 네 사람이 각각 선물을 한 개씩 준비하여 선물에 1, 2, 3, 4의 번호를 적어 놓고까지 끊어보세요. 그러고 나서 1, 2, 3, 4의 숫자가 각각 하나씩 적힌 4장의 카드에서 임의로 한 장의 카드를 뽑아서 번호에 해당하는 선물을 받기로 하였다고 합니다. 자, 밑줄 쳐봐. 이때 아무도 자신이 가지고 온 선물을 받지 않을 확률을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의 이름은 완전순열이라는 걸 배울 거예요. 이름은 완전순열인데, 자, 완전순열이라는 건데 뭐 이름을 기억하실 필요 없고, 기억해도 좋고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완전순열에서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상황입니다. 상황. 상황. 어떤 상황에 쓸 거냐, 이걸. 이 공식을. 자, 그 상황이 뭐냐면, 자, 보세요. 그 상황이 모든 구성원이, 이거 이따 적어놔. 아, 요 경우에 쓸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얘처럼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가장 이제 소유권이 있는 걸로 해보자. 자, 핸드폰을 했어. 핸드폰. 됐니?
네.
핸드폰을 냈어. 걷었어. 여기다. 핸드폰을 걷었어. 4명을 해서 걷었다고 해봐. 자, 그러고 나서 수업이 끝났어요. 수업이 끝났는데 4명이 자기 걸 찾는 게 아니라 아무 생각 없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임의로 주운 거야. 임의로 주운 거야. 그랬을 때 그 4명 거가 다 자기 게 아닐 경우에 쓸 거다라는 거예요.
즉 모든 4명이 다 자기 게 아닌 거야, 핸드폰을. 그 경우에 뭘 쓸 거다? 완전 순열이라는 걸 사용할 거다. 이해됐어요? 자, 그러고 나서 두 번째. 자, 그럼 이거에 대한 증명은 어떻게 합니까? 이 공식을 할 건데요. 공식을 써드릴 건데 증명은 어떻게 합니까? 라고 얘기하시면 얘는 증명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수형도 그려서 풀어야 됩니다. 자, 수형도 그릴 거예요. 근데 수형도라는 것은 어차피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어렵진 않은데 귀찮은 작업이에요, 사실. 어렵지 않은데 귀찮은 작업이에요. 그래서 외우셔야 될 거를 일단 정리를 해드릴게요. 공식이 뭐냐면, 자, 봐. 4개만 외우시면 돼요. 2명일 때부터 하자. 자, 구성원이 2명일 때. 자, 2명일 때 모든 구성원이 아무도 자기 자신의 물건을 갖지 않는 경우입니다. 몇 가지? 한 가지. 서로 바꿔가지는 경우. 자, 그 다음에 3명을 해볼게요. 3명은 몇 가지냐면 2가지입니다. 아까 했었죠? 네. 그죠? 자, 그리고 지금 문제의 답인데요. 지금 문제의 답이 몇 명이야? 지금 4명이죠? 구성원이 4명일 때 9가지예요. 마지막으로 5명까지 해볼게요. 5명은 얼마냐면 44가지입니다. 여기까지만 외우시면 돼요. 6번은 6명부터는 너무 많아요. 그걸 수형도로 증명하라고 만약에 문제를 내면은 그 새끼가 나쁜 새끼예요. 낸 놈이 나쁜 놈이에요. 알겠죠?
네.
네. 그거는 수능 문제나 내신 문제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딱 요 정도까지. 자, 그래도 한번 처음 배우는 거니까 수형도는 그려봐야지. 간단하게만 그려볼게요. 잘 보세요. 자, 수형도 그리는 거, 이거 완전순열 증명하는 거 설명해 드릴게요. 잘 봐. 자, A, B, C, D가 있다고 했죠? 자, 각각을요, 원래 자기 물건들을요, 내가 이렇게 해볼게요. 번호를 짝을 지어줄게요. A, B, C, D인데, 원래 물건들이 뭐냐면 A가 1이었고, B가 2였고, 3이었고, 4였다라고 해보자. 됐니? 자, 그러고 나서 나눠 가졌어요. 뭐 순열, 뭐 섞어서 나눠 가진, 나눔. 자, 그랬을 때 이런 상황이 돼야 된다는 거죠. 잘 보세요. A라는 애가 뭐를 못 가져요? 1은 못 갖죠. 원래 자기 자신 거를. 그지? 그럼 여기 써지는 게 이제 2 써줬다고 해보자. 2.
네.
됐니? 자, 2 써줬다고 해볼게요. 그럼 2에서 B, 자, 2를 골랐어. 그럼 B가 가질 수 있는 건 몇 개?
세 개.
3개. 여기 몇 개? 3개? 3개니까 번호 불러. 1이고, 3이고, 4 가질 수 있죠. 그죠?
그죠? 지금? 자, 그럼 요렇게 첫 번째 경우 해볼게요. 2, 1 나눠 가졌대요. 그럼 여기는 무조건 뭐 가져야 돼요? 남은 것 중에서 4만 가질 수밖에 없죠.
네,
그죠? 여기는 무조건 몇 개고? 3밖에 안 되겠네. 자, 3일 때 해보자. 2, 3이에요. 그럼 얘가 가질 수 있는 거 몇 개예요?
4,
두 가지죠, 원래.
네,
원래 몇 가지야? 두 가지지. 뭐랑 뭐? 1, 4 가질 수 있죠. 근데 잘 봐. 얘가 1을 갖게 되면 얘가 4를 갖고요. 얘가 4를 갖게 되면 1을 갖죠. 근데 뭐는 안 돼요, 지금? 얘는 안 되죠. 왜? 4가 4로 다시 오면 안 되니까. 그치? 그럼 얘만 될 거예요. 됐습니까? 자, 얘도 마찬가지로 2, 4예요. 2, 4면 얘가 가질 수 있는 거는 뭐밖에 안 남아요? 1밖에 안 남겠죠. 그죠? 1, 아, 2도 되는구나. 쏘리. 2도 되네. 아, 2 썼구나.
있었잖아요.
그러면, 아, 1밖에 없네. 쏘리. 그냥 1. 그러면 여기 자동적으로 얼마? 3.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몇 개 나와요?
세 개.
세 가지 나오죠? 근데 A라는 애가 2를 가질 수도 있지만 뭘 가질 수도 있어요? 3을 가질 수도 있고 4를 가질 수도 있죠? 그죠? 그럼 3을 가질 때도 몇 가지? 세 가지가 나올 거고 4를 가질 때도 몇 가지? 세 가지가 나올 겁니다. 동일하게. 됐니? 따라서 이거 세 개를 더하시면 몇 가지? 9가지가 나오는데 그냥 공식처럼 외우셔도 돼요. 1, 2, 9, 44. 증명은 어떻게 한다고요? 이런 식의 수형도를 통해서 증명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되었습니까? 자, 이게 뭐예요? 완전 순열이라는 개념이에요. 근데 교과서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오는 교과서도 있는데 어떤 상황에 써야 될지가 제일 중요해요. 어떤 상황에 써야 될지. 모든 구성원이 섞어서 가졌을 때 아무도 자기 자신의 물건을 갖지 않을 때 우리가 완전 순열이라는 것을 사용하더라. 오케이? 되었습니까? 됐죠? 네. 조금 쉬었다가 하겠습니다.